그 제가 사전에 알, 사전에 알기로 지금 마지막 연애하고가 육 년 전이시라고.
네. 아, 그렇죠. 육 년, 딱 육 년 전. 네.
학원 일 자체가 새로운 사람 만나기가
네. 진짜 어렵죠.
그래요.
네.
그렇죠.
네, 많이 어려운데.
저는 지금 만으로 스물일곱이에요.
남자 보실 때 한두 가지 꼽자면,
저 단어 선택이랑 말 속도 보니까.
음, 음. 그럼 저는 약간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약간 어, 전문직 교육 쪽에 계신 분 이런 게 딱 생각이 났거든요. 그런 오늘 오늘 소개팅 신청자분이 <clears throat> 노원, 노원역에서 이제 수학 강사 하고 계시는 A 형님, A 형님인데 이따 그래서 저녁 열 시에 노원역에서 어, 만나 뵙기로 했고요. 그 전에 이제 저는 어, 오늘 머리 자르고 그리고 운동하고 가려고 합니다. 삼 주에 한 번씩은 잘라야 그 다들 각자 머리에 가장 예쁜 그 기장이 있잖아요. 머리 길이가. 그걸 딱 유지할 수 있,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려면 상당히 자 귀찮거든요. 상당히 귀찮은데 부지런한 자기 관리죠. 이런 게 하나하나 쌓여가지고 어, 성취감이 생기는 거고, 그런 성취감들이 쌓여서 자신감이 생기는 거고, 그 자신감으로 우리가 또 이성과 대화를 잘할 수가 있는 거죠. 안녕하세요.
여기 같은 경우는 길게 유지할 건가요? 여기 좀 더 정리해서 짧게.
아니요, 거기 정리해 주세요. 네. 운동 전에 항상 마시는 몬스터. 당류 제로. 제로가 중요하죠. 아, 또 날씨 좋다.
전 이렇게 중랑천 푸는 걸로 유산소 운동을 마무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웨이트, 웨이트 하러 가고요. 이렇게 근력 운동은 헬스장에서는 당기는 날 등 운동, 그 다음에 미는 날 가슴 운동, 그 다음에 하체, 네, 이렇게 삼 일 나누고 부위별로 네 동작에서 다섯 동작 이렇게 나눠서 하고요. 저희 집이 십 층인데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습니다. 운동 끝나면은 계단 도착. 아, 힘들어.
환승입니다.
노원 왔습니다. 노원구 데이트하기 좋죠. 음, 저는 석계역, 석계역이랑 여기 노원역 그렇게 두 번 데이트 해봤는데 둘 다 뭐 맛집 많고요. 음, 먹을 거 많았고 분위기 좋은 술집도 많았고. 음.
두 명이에요.
아, 안에 들어가셨어요?
아, 이제 이제 막 도착해가지고.
아, 잠시만.
안녕하세요.
저, 아닙니다.
피곤하셨죠?
아닙니다.
아, 네네.
일단 식사 안 하셨잖아요.
네네네.
아, 일단 양꼬치 두 개랑
네. 그 제가 사전에 알, 사전에 알기로 지금 마지막 연애하고가 육 년 전이시라고.
네. 아, 그렇죠. 육 년, 딱 육 년 전. 예.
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
아, 이게 아, 어떻게 보면 이제 사귀어도 이제 헤어질 것 굳이 없구나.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.
얼마나 만나셨었는데요?
한 삼 년 정도 만났으니까. 네.
와, 되게 그 말인즉슨 되게 뜨겁고 불타는 사랑을 하셨던 거네요.
네, 그쵸. 예, 그쵸. 사업도 하고, 지금, 네, 학원 사업도 하고, 코로나 그때 이제 직격 맞고, 그래서 그냥 쭉 일만 했어요.
학원. 네네네네.
계속 일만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주구장창 일하고,
학원 일 자체가 새로운 사람 만나기가
네. 진짜 어렵죠.
그래요.
네.
그렇죠.
네, 많이 어려운데, 그러니까 이게 직업 자체가 누굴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또 그렇게 된 것도 있고.
같이 일하다가 뭐 예쁜 여자 만났을 또 있, 있으셨었죠.
아, 있죠. 당연히 있죠. 네. 있긴 하죠, 당연히.
네.
근데 이게 또 이제,
근데 따로 뭘 하지 않는 이상은 이제 적극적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는 이상은 그분들과는 좀 어렵죠.
네, 그렇죠. 네. 또 같은 또 직장 내니까 또 약간 그렇기도 하고.
쉬실 때는 뭐 하셨어요?
어, 옛날에는 영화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영화 많이 봤는데, 최, 아니요, 집에서 이제 혼자 보고, 최근에는 한 세 달 전인가에는 약간 좀 자전거에 빠져가지고 자전거 타러 다니고 쉬는 날에.
네. 영화관에서? 아, 네네네네.
그러니까 퇴근할 때도 그냥 지금 만약에 사장님 안, 안 만났으면 퇴근하고 나서 집에 가서 이제 옷 갈아입고 자전거 타러 나가고.
어? 네. 자전거 동호회도
아, 그렇진 않아요. 그냥 혼자 노래 들으면서 그냥 하고 그런 식이라서.
만약 어쨌든 이제 제가 이제 괜찮은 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해요.
네. 네. 네.
그런데 어, 필요에 따라서 이제 그렇게 제가 항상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게 플러스 일의 삶을 살자예요.
네, 그렇죠.
지금 봐, 제가 봐도 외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성실성이나 너무 괜찮으시거든요. 근데 본인 스스로가 그걸 못 느끼잖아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 근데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얘기해요. 지금 삶에서 에다가 운동하기 힘들지만 에다가 동호회도 나가보기, 에다가 독서도 해보고. 그러니까 지금 내 지금 바쁘잖아요. 여기서 플러스 일로 뭔가 하나를 하는 거예요.
아, 그쵸, 그쵸.
그러면은 성취감이 들고, 들잖아요. 그러면 그게 자신감이 생기는 거거든요.
아, 그쵸. 네.
그런데 그 활동이 아까 얘기했던 이제 자전거, 영화 좋은데 혼자 하는 것보다 만약에 예, 이성이 있는 곳에서 그 활동을 한다면, 그러니까 그거 여자 만나려고 자전거 동호회 나가라 이거는 아니에요.
네. 아, 그 맞아요, 맞아요. 아, 아, 예, 운동, 예, 그쵸.
이건 아닌데 당연히 자전거를 목적으로 하는 해야 하는데 그렇게 성취감도 얻고 그렇게 그 활동을 하다 보면 거기 안에서도 충분히 괜찮은 분과 대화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그쵸. 네.
네, 그래가지고 혹시 제가 나중에라도 뭔가 이렇게 어떤 과, 그 동호회 과제를 제가 내, 내드리면 하실 수, 한번 해보실 수 의, 의향이 있으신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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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아, 네, 해보죠. 해보죠, 뭐.
아, 예.
이제 소개팅을 해달라고 처음 얘기한 게 제가 최근에 이제 소개를 받았었어요.
네. 누, 누구한테 받았어요?
직장 동료한테 받았었어요.
직장 동료분한테 이제 소개를 받았어요. 근데 그분을 만나고
내 가능성을 봤죠. 그러니까 나도 약간 설렐 수 있구나.
설레 <gasps> 예뻤어요?
세 번 다 술을 먹었는데 예뻤으니까. 근데 그분이랑 한 게 진짜 거의 막 취할 정도로 막 둘 다 취할 정도로 술도 먹고 막 진짜 진솔한 얘기도 많이 하고 막 그랬거든요.
음, 좋죠, 좋죠.
약간 밀당 같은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. 제가 감정에 대한 솔직해지자라는 게 좀 강해가지고 세 번째 만나고 이제 아 네 번째다.
네. 네네네.
아 네 번 만났어요. 네 번 만나고 네 번째 그랬다.
네네네네네네.
네 번째 이제 관심이 있다.
네. 어, 네네네.
관심이 있다. 왜냐면 이제 그동안 이제 카톡도 막 서로 막 일상을 좀 공유를 했어요.
네. 어, 네네네네네.
막 먹는 것도 공유를 하고 막 해가지고 아, 이 사람도 약간 좀 호감이 있나 보다 해가지고 네 번째 만났을 때 관심이 있다.
네네네네. 음,
그래서 <clears throat> 한번 진지하게 만나보는 게 어떠냐라고 상대한테 물어봤어요.
음, 네. 네네네네.
물어봤는데 이제 뭐 그 상대방은 뭐 아직 아직 준비가 안 됐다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아 그냥 저 스스로 그냥 해석을 했죠.
음, 음, 음. 네.
뭐 대묻지도 않고. 이게 저는 딱 그 순간 약간 좀 약간 안 좋게 딱 그 의미를 해석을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것도 맞고 해가지고 그냥 그때 선택이 그냥 잘 했다라고.
음. 뭘, 뭐가 맞아요? 그게 맞았다고요?
그러니까
오늘 팩트 폭행 당해보실래요? 마음에 안 드는 여자가 네 번이나, 마- 여자가 마음에 안 드는데 네 번이나 그렇게 할 수- 수도 없고.
사장님이 아까 막 돌이켜 남 탓하지 말고 돌이켜 보라고 했었잖아요.
네.
근데 약간 제가 좀 성급했던 것 같기도 하고 성급했었어요.
네.
왜냐면 제가 좀 그거를 잘 못해요. 막 기다리고 막 그런 걸 잘 못해요. 그 상대방이 정확히 저한테 기다려 줄 수 없겠냐라고 대답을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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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제 그게 너무 저한테 막연한 거예요. <clears throat> 막연해가지고 제가 오히려 되물었어요. 그러면 나 이제부터 어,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되냐.
음.
뭐 그동안 우리 한 달 동안 연락 많이 하고 했었는데 연락 연락 네, 되물어봤어요.
아, 그걸 여자한테 물어봤어요?
그러니까 너무 네, 그렇게 됐어요.
그리고 흐지부지?
네, 흐지부지 됐죠. 끝났죠.
하, 이 답답한 남자. 이 답답한 남자. 이거 꽃, 꽃, 꼬치로 살짝, 살짝만 찔, 살짝만 찔러도 될까요?
찔러주세요. 찔러주세요. 세게 찔러도 돼요.
포, 포인트, 포인트를.
네, 세, 네, 두 군데니까 세게 찔러도 돼요.
어, 포인트 어디지? 그녀 또한 A 형님과 같이 있는 게 너무 즐거웠을 거예요.
그쵸.
그렇죠. 자, 연인 관계가 계약, 계약서 작성해야 되나요?
그까지 그쵸. 아, 그런 건 아니죠. 그런 게 어딨어요.
자, 자, 오늘, 자, 일주일 지났으니까, 이제, 이제 뭐냐, 볼뽀뽀 두, 이 회에 혀를, 키스할 때 혀를 이, 삼 회는 왔다 갔다 해야 된다.
저 정장 떨어질게요, 그리스.
계약서 작성해야 되나요? 연인 관계가?
그런 게 없죠.
그냥 같이 있어가지고 좋으면 좋은 거잖아요. 네, 그러다가 뭐, 하는 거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남자가 더 적극적이어야 된다고 보고요. 네, 네.
아, 그쵸, 맞죠.
그런데 어쨌든 그거 물어본 건 괜찮은데 여자분이 그렇게 대답을 해버리니까 이제 A 형님의 적극성이 살짝은 떨어진 거잖아요.
많이 떨어졌어요.
많이 떨어졌죠. 저는 그 부분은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거든요. 그거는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. 여자분이 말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. 어. 네 번, 다섯 번 만났는데 뭐 그래 말했어? 뭐 그래 그럼 뭐 좀 더 뭐냐? 어쨌든 같이 있을 때 재밌으니까, 즐거우니까. 이렇게 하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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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틀 봄 여름 가을 지나고 오 갑자기 그렇게 하다가 오 애기 이름 짓고 있네.
그쵸.
하게 돼가지고 지금까지 할 수 원래 꿈이 뭐였어요? 꿈이 원래 수의사였어요. 수의사여가지고 일단 각자 서로 처음 살았거든요.
건너실 때 일단 비율이 압도적이셔가지고 <laughs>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지 않나요?
아, 있었는데 잘은 몰랐, 모르
네. 그냥 딱 보면 그래요. 네. 그래서 그냥 어떤 분인지 궁금해서 결혼식 갔다 오신 건가요?
아니요, 청첩장 받고 왔어요. 청첩장 모임이 있어서.
어, 비슷하네? 어. 약, 약간, 아니, 왜냐면 좀 꾸미셨어요.
<laughs>
그래가지고, 어? 내가 그냥 세- 내 혼자 생각하는 게 아까 저기 건널 때 봤는데 결혼식 갔다 오신 분인가? 아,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. 여기 근처 사시는 건가요?
네, 쌍문에 살아서.
어,
저는 지금 만으로 스물일곱이에요.
어, 어, 어. 저는
우와, 신기하다.
<laughs> 소개팅 유튜버예요.
아,
네, 제가 이제 또 찾아이랑 잘 어울리고 그래가지고 네, 너무 괜찮으셔가지고 그냥 궁금했어요.
아, 오, 좋아요.
뭐 이제 남자 보실 때 한두 가지 꼽자면
전 단어 선택 봐요. 그쵸, 단어 선택이랑 말 속도 보니까.
음, 음. 음, 음. 그리고 그 외적인 부분은 어, 그래요? 그럼 저는 약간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약간 어, 전문직 교육 쪽에 계신 분 이런 게 딱 생각이 났거든요. 그럼 이따 다- 카톡 한번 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소개팅 신청하신 회원님이 노원에 계셔서 어, 노원역이랑 수유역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요. 음, 마지막에 대화 나눴던 여자분이 이제 약간 말을 예쁘게 하는, 말투가 예쁜 남자? 격. 근데 그렇게 말 들었을 때 제가 든 생각은 좀 어느 정도 격, 격식이 있고 학식이 있는 남자? 네. 뭐 껄렁껄렁 되지 않는. 그래서 어, 이번에 신청하신 남자 회원님은 직업이 이제 학원 강사이시고 학력도 좀 좋은 편에 속하시니까 두 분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어, 두 분을 뭐 어떻게 단톡방에 초대해서 띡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 제가 최대한 중간에서 어, 그 이후에 커피 데이트까지 할 수 있도록 일정을 잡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. 두 분이 음, 데이트까지 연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그렇게 되게끔 제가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